쿠폰의 본래 취지를 왜곡하는 꼼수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소비 쿠폰으로 결제한 뒤에 환불을 요구하면서 현금으로 돌려받는 현금깡을 시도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곽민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30년째 중국 음식점을 운영 중인 장희준 씨는 최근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음식값으로 13만 원을 내야 하는 손님이 소비 쿠폰으로 15만 원을 결제하고 남은 2만 원을 현금으로 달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냥 15만 원 긁고 나한테 2만 원 빼주면 어떠냐. 수수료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저희는 무조건 안 된다고 그래요. 기분이 진짜 좋을 리가 없죠.
자영업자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소비 쿠폰으로 결제한 손님이 음식에서 머리카락이 나왔다며 현금으로 환불해달라고 했다는 경험담이 올라왔습니다. 또 다른 자영업자는 한 고객이 소비 쿠폰으로 배달 주문을 하더니 음식을 먹자마자 토했다며 현금 환불을 요구한 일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중고거래 플랫폼에선 소비 쿠폰 선불카드 가격을 할인해 현금을 받고 팔겠다는 사례도 등장했습니다. 소비 쿠폰을 사용할 수 없는 대형업체들의 꼼수도 기승입니다. 연매출 30억 원 이상으로 소비 쿠폰이 안 되는 곳에서 다른 업소의 단말기를 가져와 대리 결제를 한다는 겁니다.
소비 쿠폰 사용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른 단말기를 가져다 놓고 고객들에게 민생회복 소비 쿠폰 사용을 유도하고 있는 사례가 전국적으로 많아서.
이럴 경우 여신전문금융업법 위반입니다. 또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개인 간 거래 등을 통해 현금화할 경우 관련 법률에 따라 지원액 전부를 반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소비 쿠폰 꼼수가 잇따르자 지자체에 모니터링 강화를 요청했습니다. 경찰도 소비 쿠폰 불법 유통 특별단속에 나섰습니다. 채널A 뉴스 곽민경입니다.